구로 나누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구로 나누면 삼으로 약분되니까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구분의 삼은 삼분의 일은 영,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엑스, 요거의 반이요. 삼분의 일이거든요. 이분의 일 곱해주니까 그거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영. 요거는 x 요거의 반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얘는 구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어요. 그래서 x 플러스 삼분의 일의 제곱은 구분의 여기다 삼 곱하고 삼 곱하니까 구분의 삼이니까 일 더하기 구분의 사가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삼분의 일은 뿔마 삼분의 이가 나오고요. 그러면 x는 삼분의 이에다가 삼분의 일을 한 번은 빼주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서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이번에 빼주면 되니까 요거는 삼분의 일 나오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일. 실제로 얘는 삼으로 나눠주면, 삼으로만 나눠주면 요건 인수분해가 가능하긴 하네요. 요렇게 여기다는 플러스 주고 여기다 마이너스 줘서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삼분의 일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 나오고 삼분의 일. 자, 근데 한번 연습해 봤어요. 요것도 어, 요것도 먼저 처음에는 인수분해가 가능한지 보는 건데, 인수분해가 실제로 가능한지 원래는 확인해 보는 거예요. 여기가 일, 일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요건 마이너스 하나 만들어지만 플러스 일이죠. 어, 불가능해요. 어, 요거는 이제 불가능해서 일단 삼으로 나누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반이 뭐예요? 삼분의 이죠. 그걸 제곱하니까 구분의 사. 어, 빼기 구분의 사. 요거는 마이너스 구분의 삼은 영. 여기까지. X 마이너스 반이 뭐예요? 삼분의 이죠. 그걸 제곱하고요. 얘는 구분의 요 계산하면 구분의 칠 이렇게 되겠죠. 자, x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뿔마 삼분의 루트 칠, x는 삼분의 이 뿔마 삼분의 루트 칠, x는 삼분의 이 뿔마 루트 칠이 나오겠네요.